안녕하세요. 천사랑세계여행 오수진 부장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 여행 준비물과 관광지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누구나 가보고 싶은 아름다운 이탈리아 여행 속으로 지금 출발할게요. 인천공항에서 이탈리아까지 비행기 소요시간은 12시간입니다. 이탈리아의 날씨는 우리나라와 비슷한데요. 7, 8월에는 더운 날씨를 나타내고 가장 추운 12월, 1월 달은 우리나라로 치면 10월 정도 날씨를 예상하시면 됩니다. 가장 비가 많이 오는 달은 4월에서 11월입니다. 하지만 비가 많이 와도 10일 이하로 제한적이니 여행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듯 해요. 이탈리아 시차는 우리나라보다 8시간 정도 느립니다. 서머타임이 적용되는 3월 말부터 10월 달까지는 7시간 늦으니 참고하세요. 이탈리아 여행 준비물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여권은 꼭 챙기시고요. 각종 상비약과 국제 현금카드, 신용카드, 그리고 한국 음식을 챙겨가시면 여행하시는데 유용하게 쓰입니다. 이탈리아 전기는 220V 전압에 50Hz의 전류를 사용해 우리나라의 전기 제품을 그대로 쓸 수 있으나 전기의 콘센트 모양이 틀리기 때문에 어댑터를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탈리아를 가면 꼭 봐야 하는 관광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바티칸 박물관, 미켈란젤로의 작품들 그리고 시스티나 성당이 연결되어 있어 천지창조 최후의 심판 등 유명한 작품들로 가득한 명소입니다. 두 번째는 트레비 분수입니다. 분수의 도시로 알려진 로마의 분수 가운데서도 가장 유명한 분수인데요. 흰 대리석 작품으로 개선문을 본뜬 벽화를 배경으로 거대한 한 쌍의 반인반수 모습의 조각이 인상적인 곳으로 유명해요. 해변이 아름다운 이탈리아의 작은 시골 마을 소렌토. 이곳은 이탈리아 남부 중심 도시인 나폴리시와 만을 사이에 두고 있는 가곡 돌아오라 소렌토로를 통해서 세계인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유명 도시입니다. 다음 관광지는 카프리섬입니다. 에메랄드 빛깔의 바다, 코발트 블루의 새파란 하늘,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카프리섬은 경관이 아름다워 많은 세계 곳곳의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고요. 친테케레, 구불구불한 해안선과 깎아지르는 듯한 절벽으로 대변되는 이곳은 자연에 순응하며 자연을 벗삼아 살아가는 이들의 삶을 잠시라도 느낄 수 있는 흥미로운 관광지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관광지는 탄식의 다리입니다. 아름다운 베네치아 풍경이 내려다 보이는 탄식의 다리. 죄인이 이 다리를 건너 감옥으로 가면서 바깥 세상을 바라보며 탄식한 데서 그 이름이 유래된 곳입니다. 이탈리아 여행 준비물 및 관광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이탈리아 여행, 천사랑 세계여행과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